저희 포인트 안무 두 가지가 있는데요. 첫 번째는 복주머니 춤이에요.
네.
손 모양이 꼭 복주머니 같다고 해서 만들어진 춤인데 한번 보여드릴까요?
네.
두 번째는 복주머니 춤인데요. 왜 복주머니 춤이 되었을지 아시는 분? 물론 있습니다.
아, 그래요?
저희가 인사보로 한번 보여드릴까요?
뭡니까? 아, 그래요? 네.
네, 일어서서 신인답게 열심히 바로 펭귄 운동법입니다.
네네네.
다리를 똑같이 어깨 넓이만큼 벌려줍니다. 그 뒤로 팔을 펭귄처럼 딱 놓으셨나요? 네. 펭귄 어떻게 하면 걷죠? 이렇게 뒤뚱뒤뚱 하고 걷잖아요. 네. 그때 팔, 이 각도를 유지하시면서 바깥쪽으로 한 번, 안쪽으로 한 번, 바깥쪽으로 한 번, 안쪽으로 한 번. 이렇게 해서 펭귄 운동법이 되는 것입니다. 오마이걸들아! 나는 사랑의 신 큐피트. 내가 많은 사람들의 심장을 저격할 사랑의 필살기를 쏴주도록 하겠어요. 음, 최근에 홍콩에 갔다 와서 홍콩 어.
네.
광동어 조금 네.
광동어. 어.
네. 大家好，香港嘅朋友，我哋係 오마이걸。
저희 뮤직비디오에 쓸 옷이에요. 어떤가요? 예쁘죠?
안녕. 뭐야? 지금 연습 중입니다. 이렇게 오시면 곤란합니다. <laughs> 자기 성찰을 게을리지 않, 하지 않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 댄스 연습하고 있다 와야지 좀 멋있어 보일 것 같은데. 빨리 해주세요. 배고파요. 음, 가져가면 되는 건가요?
네. 아, 선물로 드리겠습니다, 아가씨.
판타스틱. 이렇게 잘라준 고기는 고구마를 말아주는
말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렇게 하고 이렇게 한 번 더.
너무 어려운 것 같은데요. 진짜 맛있는데 너무 물 수분기가 있는 것 같아서 딱복탄 생길 것 같은데.
이렇게 엄청 무거운 책이에요. 소품물이 있어서 한번 펴봤거든요.